나의 고추 농사 기록. 고추 정리를 깨끗하게 해주고, 그리고 2차 방제 처리를 해서 고추 역병에 대비하려고 하는데, 현재 고추 상태는 좋은 것 같지만 나도 정말로 고추가 잘 자라고 좋은 줄 알았더니 하나 어쩌다 고추가 빵꾸 나서 딱 열어보니까 그 안에 무슨 송충이 같은 벌레가 하나 있어갖고 아직도 고추를 안심하면 안 되는구나 해갖고, 그리고 시원하게 고추 바람이 잘 통해서 고추가 잘 자랄 수 있도록 했다. 어떤가요? 고추가? 마누라가 잘한 것 같아요? 응?
아, 잘했습니다.
우리가 초보가 올켜니하고 둘이 똥 싸기 힘들게 했는데 괜찮아? 마음에 들어? 근데 여기 봐봐. 저 봐봐. 여기 이상한 벌레가 있잖아, 여기. 예. 어? 안 떨어진다. 여기 벌레 아까 있었는데? 이 새끼? 까만 거 무슨 벌레가 있었는데, 여기 겨다니는 게? 응? 그런 시꺼먼 벌레가 문제인 것 같아.
나비나 나방이 와서.
응?
알 까갖고 계속 벌레도 있죠.
여기에?
응.
이걸 잡아줘야 되는 거지.
네.
고추에 있는 벌레.
그럼 그 안에 들어가면은.
지금 현재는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상태가 좋은 것 같은데, 아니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고추가 잘 돼야 되는데. 아, 이게 농사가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아무것도 모를 때는 좋았는데 칼도 차니까 카우보이 아저씨 같으네요. 진짜 아무것도 모를 때가 행복했던 것 같아. 더 잘하려고 열정을 다하니까 점점 더 어려워져. 심화학습. 아무튼 고추 통풍이 잘 되게 했고, 현재로서는 이 정도면 잘 자라는 것 같은데, 고추야 잘 자라다오.